이게 제 첫 카메라였어요. 미놀타 X-700. 무슨 바람이 들어서 제가 필름 카메라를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갑자기 산 것 같아요. 하고 나서 보니까 수동인 거예요. 난 지식이 하나도 없으니까 자동 사야지 하고 샀는데 얘를 사버린 거죠. 그리고 결과물이 너무 예쁘게 나오니까 그래서 더 필름에 빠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됐거든요. 얘도 첫 그거였다. 배드보이 자켓 때거든요. 근데 이거는 여기에다가 하나 끼운 거예요, 필터를. 이거는 일본 갔을 때 사진. 필름 카메라가 오히려 더 편하잖아요, 엄마 아빠 세대는. 그래서 엄마 아빠가 찍어주셨을 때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처음으로 가족들과 제가 가이드를 자처해서 일본을 처음 간 거였거든요. 그래서 그때의 추억과 기억이 너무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이 카메라가 남겨준 그 사진 덕분에 더 아름답게 남아있어요. 첫 롤임에도 불구하고 좀 잘 찍었다. 그래서 필카들 이걸 소개하다니.